평양냉면, 대동강 숭어국, 녹두지짐, 평양 온반이 평양의 4대 음식입니다. 강냉이 온면은 정답이 아니지요. 녹두지짐은 우리의 빈대떡 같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동강 숭어국은 대동강에서 잡히는 숭어로 이렇게 맑은 탕을 끓인 것입니다. 평양 온반은 국밥 같은 스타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먹어볼 날을 여러분과 함께 기대해 봅니다.
북한 건축의 영향을 받았다가 정답입니다. 1972년 남북대화의 물꼬를 튼 7.4 공동성명은 체제우위 경쟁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경쟁에서 민족의 정통성을 누가 갖느냐가 중요했고, 그래서 민족 문화를 누가 더 잘 계승하느냐가 경쟁의 축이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세종문화회관입니다. 세종문화회관은 옛것을 확대한 평양대극장보다 좀 더 나은 해법을 제시하기 위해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허락 없이 군인들 사진이나 군사적 요충지를 찍는 것을 제외하고는 콕 집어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은 없습니다. 70년이나 떨어져 지낸 한민족을 만나는 건 북측이나 남측이나 반갑고 신기한 건 똑같기 때문에 서로 만나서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고 팔짱도 낄 수 있고 사적인 농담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가능하다면 옆에 있는 휴게소에 가서 같이 얘기를 나누다가 누나 동생하며 호칭을 부르는 것도 가능합니다. 평양탐구학교에 오셔서 저와 함께 평양 여행을 떠나볼까요?